안녕하세요. 인셀덤 사랑에 빠져서 사업을 하고 있는 미국 인셀덤 조안나입니다. 신생아 초보 유튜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미국에 사는 평범한 주부고 화장품 유목민 생활을 하면서 정말 대충 바르고 살았던 아줌마였는데요. 인셀덤을 만나고 사용하면서 피부에 놀라운 변화를 느끼면서 왜 이 좋은 화장품이 미국에 없을까? 어, 이걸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해서 효과를 봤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드디어 인셀덤이 정식 런칭을 미국에 하게 되었습니다. 예! 유튜브 채널을 오픈하면서 어떤 것들을 올려야 하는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과 좀 더 소통하면서 기초적인 인셀덤 사용법, 꿀팁, 보타랩 수화멜, 딥톡스, 콜라겐 앰플에 대한 것들, 비즈니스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소통하고 제가 알고 있는 지식들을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해요. 이거 알려주세요. 궁금해요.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봐 주시면 제가 또 답변해드리고, 궁금하신 게 많은 것들은 또 컨텐츠로 제작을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으로 할 수 있는 것들, 해보고 싶은 것들 에스엔에스나 유튜브에 많이 올리고 싶은데 여러분들께도 많은 도움이 되시고 도전이 되시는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이 정말 필요해요. 부탁드릴게요. 나를 사랑하고 멋지게 미래를 꿈꾸고 설계하는 인셀덤 미국에서 조안나였습니다. 다음 유튜브도 기대해주세요. 바이.